사막 피라미드 탐험이 기다리고 있는데 이것도 광동이 한번 선택했다가 그 다음에 선택 안 했고요. 리브 샌드박스가 숨겨놓듯이 선택한 트랙이 되겠습니다. 그 네 번째 트랙 지금부터 달려보시죠. 출발했습니다.
스코어도 유리하고 내용도 굉장히 좋지만 그래도 리브 샌드박스가 방심하면 안 되는 이유는 스피어의 슈퍼 플레이가 나오고 있고 오늘 닐이 생각보다는 활약을 해주지 못하고 있다는 점, 이 두 부분이 약간 불안해요.
네, 그리고 방금 전 언급을 해주셨지만 숨겨놓은 픽이 맞거든요. 왜냐면 사막 테마도 그렇고 village 테마도 그렇고 아예 선택을 안 했었어요.
그러니까
근데 오늘 둘 다 준비해서 꺼내들었기 때문에 사실 진짜 뭐 사 대 오로 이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실험 픽들이 들어가야 됩니다, 제대로.
지금 말씀하신 대로 무패로 진격했었을 때 오. 리브 샌드박스가 이런 거 얻어맞으면서 자빠진 적이 있었어요.
음.
이제 완전 다른 식으로 그 전술을 도리어 들고 나왔거든요. 현재까지는 지금은 광동도 잘 버티고 있어요.
네. 그리고 일 대일 상황으로 선두권을 만들어 놓고 사실상 그 스피어가 합류를 했어야 되는데 점프하는 과정에서 약간 밀렸기 때문에 타이밍을 잃었죠.
어우. 아,
후리 한번 노려봤는데 닐이 젖혀냈죠.
정말 쉽게 어떻게 보면 흘려냈기 때문에 오늘 앞쪽에 월드의 일 등 싸움 중요합니다.
오! 미니
왜냐면 오늘 실수가 좀 많았거든요, 월드도.
에, 미니맵상으로 뒤쪽에서 또 우당탕탕이 한번 있었습니다. 승하의 활약이 있었던 것 같네요.
스피어가 오 위로 약간 처져 있는 상황이 되겠고 그 위 뒤가 승하인데 칠, 팔 위가 조금 거리가 있어요.
이거 이러면 월드가 점프대 구간에서 일단 일 위 먼저 잡아놓고 스탑을 걸든 날려버리든 해야 되는데 스피어 합류까지 못 기다립니다.
그렇죠. 그 반대로 현수는 그냥 일 등 고정으로 달려버리면 되는데 월드의 역할 중요하겠고요.
월드가 해줘야 돼요. 단, 이거 달려야 돼요.
아, 스피어도 흔들어놨죠, 승하가.
자, 앞쪽.
내려가면서 달려야 됩니다.
오, 그 많이 줄었어요. 스피어 여기까지 원투까지 원투.
스피어! 아니 스피어가!
또 맞고 원투 원투.
스피어가 뚫어버리네요.
우와!
광동 스피어!
와, 월드가 일 대 삼 싸움에서 승리를 해냈고 그 사이 벌어진 틈을 스피어가 파고들었어요.
야, 광고의 매드 무비를요. 이번에는 사막 피라미드 탐험에서 스피어가 본인의 매드 무비를 갈아치웠어요.
뭐 하이라이트를 하나 더 만드네요, 스피어!
아, 아, 광동 프릭스가 이런 팀입니다. 팀이 질 것 같으면 어딜 감히 져! 라고 하면서 슈퍼플레이로 멱살 잡고 다시 끌어올리는 선수들이에요.
아, 이번 시즌 스피어는 무난하게 가지 않네요. 주행에만 집중하는 게 아니고 어려운 상황에서 팀의 순위를, 팀의 승리를 만들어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해줍니다.
차량에 무슨 특성이 있는 것 같아요, 스피어의 차량은.
와.